피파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할 대낙 사이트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피파 대낙 이렇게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가장 위에 뜨는 사이트 여기를 들어와 주십니다. 그 다음 공지사항을 읽어봐 주시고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피파대낙닷컴을 처음 알게 되신 경우 여기는 꼭 비제이 곽준혁 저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다 입력을 해주셨다면 입금 계좌번호 이곳에 입금하실 금액을 입금해 주시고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신청을 해주신 다음에 대낙 진행 상황이 꼭 알고 싶으시다면 여기 이곳을 클릭해 주시면 대낙 진행 상황까지 알 수 있습니다. 정말 피파대낙닷컴 빠를 때는 이 분, 느릴 때도 오 분 안에는 대낙이 되는 사이트니까요. 많은 이용 좀 부탁드립니다.
자, 크레이지윈과 리브 샌드박스의 경기 라운드 오 매치 삼입니다. 이 두 팀의 엄청난 빅 매치, 어떤 선수들이 출전하는지부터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크레이지윈은요, 곽준혁, 최준호, 김관영 선수 순이고요. 리브 샌드박스는 변원차로 다시 돌아왔네요.
네, 모든 매치가 빅매치지만은 곽준혁과 변우진의 매치가 가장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은 이번 대회 때 현재까지 사 승을 기록한 선수가 한 명도 없어요. 근데 곽준혁도 삼 승이고 변우진도 삼 승이기 때문에 둘 중에서 한 선수가 승리한다고 한다면은 대회 최초로 사 승 고지를 밟는 선수가 나오기 때문에 첫 번째 매치에서의 기세가 오늘 아주 중요한 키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주자는 최준호 선수와 원창연 선수, 마지막 주자는 김관영 선수와 차현우 선수의 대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크레이지윈의 선수들 만나보죠.
놓고 보면은 왜 지금 상위권을 달리고 있는 선수들인지를 단번에 알 수가 있거든요.
오,
자, 짧게 내줬고 더브라이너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오,
오,
사용할 수 있는 쿠폰
들어왔어요.
자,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있고요. 어, 코치 주고받았고 벤제마 왼쪽에
오, 양 다
아, 사이드 잘 봤죠?
열어주면서 왼쪽 측면에 마르셀로입니다.
올라왔죠.
마르셀로 볼로 내주면서 짧게 박스 안쪽 cutback
들어왔고,
데브라이너!
내줬고 더브라이너.
야, 정말 간결 그 자체네요.
야, 변우진 왼쪽 측면 깔끔했습니다.
네, 심지어 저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슈팅수도 없었는데 또 한 번.
오, 자, 벤제마인데요.
오, 벤제마가 또 한번 공을 잡을 뻔했습니다만 이번에는 끊기고 말았습니다.
자, 호나우두라면 밀고 들어갈 수 있죠.
자, 아이콘이거든요. 아이콘 호나우두, 델페로, 델페로.
빼주고 양발의 델피에로. 아, 심리전이 뒤쪽으로 빠지면 안 됩니다.
자, 중앙에서 오른쪽 브레메까지 연결이 됐고요.
그렇죠. 앞으로 가야죠. 자,
접고
자, 왼쪽
접어주고
뒤쪽
델피에로!
델피에로.
델피에로! 델피에로의 동점골 일으킨 곽준혁도 빠르게 한 골을 만회합니다.
보면서도 느끼는 거지만 곽준혁 그리고 크레이지윈의 이 풀백 라인, 좌측에 지르코프, 우측에 브레메. 어, 자,
자,
오, 한 번에
델피에로, 델피에로.
델피에로인데요.
오, 아, 만만치 않죠.
세르히오 라모스. 자, 끊겨요. 그러나 공격 숫자 위쪽에 많이
위쪽으로.
어,
어,
남아있거든요.
델피에로인데요.
델피에로죠.
자, 델피에로 접고!
델피에로인데요.
델피에로가. 오!
델피에로! 가 있었다면 이제는 양발의 델피에로라는 옵션이 추가된 듯한 느낌이죠.
자, 말디니, 에우제비오
자, 야금야금 들어오죠. 조금씩 조금씩 들어와서
중앙 들어와서
호나우두?
자, 왼발이 있죠.
호나우두! 와!
접고 곽준혁, 곽준혁 결국 앞서 나갑니다.
역시 곽준혁! 와, 대단하네요.
왕관은 조금 cute했지만 오늘 경기력은 화끈합니다. 완전한 황제의 기한이에요. 조금씩 조금씩.
더브라이너, 자, 뒤쪽에 리스 제임스에게 빼줬고 에시앙인데요.
어, 어느덧
에시앙의 중거리.
결국 곽준혁은 브레메가 올라와야 돼요.
어, 이거 굴절돼서 연결됩니다.
어,
에우제비오!
에우제비오!
자, 잘
그렇죠. 측면 가야죠.
자, 반대쪽에 있어요.
올라왔어요.
반대쪽이네요.
그러나 닉 포프 골키퍼, 장신 골키퍼답게 쉽게 잡아냅니다.
어, 이번엔 빠른 역습이죠.
어, 역습되는데요, 이거?
곽준혁입니다.
에우제비우가 오른쪽 찾았고 사무엘
에토 빨라요. 에토 빨라요. 에토 빨라요.
라인 잘 탔어요.
에토, 에토, 에토 박스 안쪽 들어와서
빨라요. 들어와서 오, 터치가 조금 길었고요.
호나우두.
하지만 측면 열었죠.
아, 왼쪽 있어요.
자, 또 델피에로예요.
델피에로 왼쪽 측면
양발의 심리전 바로
반대쪽
왼발
갑니다.
헤더!
붙이고
자, 일단 또 들어가죠.
어, 완벽하게
야, 절묘해요.
열렸어요.
에우제비오네요. 에우제비오, 에우제비오!
비었어요. 에우제비우.
곽준혁!
자, 이 골은 세 번째 골이 되면서 동시에 쐐기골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쐐기골이 되면서 곽준혁의 부활포가 되겠습니다.
또 득점 자체를 기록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자, 비었는데요. 떨궈놓고 에시앙 원터치 굴리트.
굴리트!
자, 톡 찍어 넘겨주고요. 추가 시간은 거의 다 됐는데요.
오, 라보나까지.
오,
시도해봤습니다만 마르셀로에게 걸립니다. 자, 이렇게 곽준혁 선수가 다시 돌아왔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삼 대 일의 승리를 기록하고 있는 곽준혁입니다.
네.
오랜만에 오랜만에 셀리 세리머니라다 보니까 본인도 지금 어색한가 봐요.
아니 그리고 왼쪽 가슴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왼손 가슴을 툭툭 치길래 뭘 치나 했습니다.
<laughs>
방금.
어.
본인의 왼쪽 가슴을 보라는 뜻 아니었을까요?
네, 네, 내 심장을 봐라.
예.
그렇죠.
예. 자, 뒤쪽으로 짧게 빼줬고 에시앙이 루드 굴리트에게 박스 안쪽 들어와서 굴리트
자, 다 들어와서
자, 야금야금 들어가요.
오, 숫자가 많죠.
벤제마 어 주고받았어요.
숫자 많아요.
왼쪽 깔아주고 drag back cutback.
열렸고, 오, 크로스도 올라가지 못했고요.
자, 왼쪽
어, 잘 봤죠.
야, 한 번에 갑니다.
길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입니다.
호날두.
호날두
한 번에 일 대 일.
아, 측면 잔드리블 좋아요.
오, 드리블 좋아요.
빠져나왔습니다. 자, 에시앙
오!
오,
그대로 먼거리 슈팅 뒤쪽 길게 넘겨주고요.
오, 호날두라며, 호날두라며.
호날두 열렸죠?
호날두예요. 하지만 골키퍼
오,
아!
선방이 나옵니다. 자, 치르코프. 그러면 최준호도 공격을 한 번은 퍼부을 줄 필요가 있거든요.
그렇죠. 약간 양 선수의 경기는 턴제 게임 같죠. 나 한 번, 너 한 번.
호나우두. 자, 최준호의 턴.
그렇죠. 쭉
오, 잘 봤어요.
어, 뒷공간 에우세비오
들어갑니다. 반대편
에우제비우 반대!
반대쪽 브레메!
비었고 브레메.
아,
이걸 중앙 지역에 대한 공략을 아직까지는 원창현이 좀 원활하게 하지 못하고 있어요.
아, 최준호 잘 버팁니다.
네. 최준호는 그냥 그물 치고 버티고 있는 거죠. 네, 그물 속으로 공이 들어오기를 기다립니다.
네.
빗 맞았는데 이게 연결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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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컨 볼 떨어졌어요.
어, 있어요! 와! 아, 이거는 <laughs>
호날두 <laughs> 원창현도 미소.
뜁니다.
아, 이거는 사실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어이가 없고, 근데 넣은 사람 입장에서는 약간 어이가 없을 수 있어요.
<laughs> 예, 그렇죠.
여기서의 한 골은 굉장히 의미가 클 수 있어요.
네, 오, 들어왔어요.
원터치
자, 양발의 데브라이너.
쭉쭉.
내줬고 벤제마 살짝 밀리긴 했습니다만 박스 안쪽 숫자가 있어요.
그렇죠. 벤제마. 자, 제임스 크로스 가능합니다. 한 번에 올라와서
왼발로! 야, 브레멘은 호날두를 이기네요. 오른쪽까지 열어줍니다.
열렸죠.
박스 안쪽에는 두 명 기다리고 있는데 에투 어떤 선택하나요?
에토
뒤쪽에 브레메에게 빼줍니다.
뒤쪽 와서 어느덧 박스 아닙니다.
자, 더브라이너, 제라드 언제든 한 방 있는 두 선수.
어느덧. 그렇죠.
그리고 에투도 오!
들어와서
어, 있어요!
제
제라드!
제라드.
오! 이 세트피스 그러면 어떻게든 살려볼 필요가 있는 최준호고 무슨 수를 쓰더라도 원창이랑 막아야죠.
자, 진... 네, 진짜 마지막 찬스거든요. 키커는 스티븐 제라드.
제라드, 에우제비오
오, 심리전 좋아요.
잘 돌았어요.
접고 에투!
에투!
에토.
아, 막히면서 이렇게 양 팀의 경기 종료됩니다. 스코어 일 대 일. 그러면은 신중함 속에서도 과감함을 좀 늘 주머니 속에 좀 숨겨둘 필요가 있겠네요.
그렇죠. 지금처럼요.
예, 이거죠!
지금처럼요.
에시앙,
에시앙!
지금처럼요.
에시앙!
에시앙!
과감했던 차현우의 압박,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
네. 어, 자, 김도.
숫자가 많긴 한데요.
어, 그렇죠.
이거 괜찮아요. B형이 발동이 돼 있는데 더브라이너 어디 보나요?
들어가서
일단은 측면에서 중앙으로 접어 들어갔고요.
아, 아무래도 중앙 위치하고 있는 선수가 에우제비와 호나우두다 보니까 김관영 같은 경우에는 크로스를 시도하지 않는 플레이가 지속적으로 나오거든요. 이러면 차현우 선수가 예측해서 바로 뒤쪽으로 빠집니다. 이러면 뚫어낼 수가 없어요.
굴리트.
자, 결국 빠르게 올라갔을 때 상대의 수비 라인이 미처 갖춰지지 못한 그 타이밍이 기회가 될 수가 있는데,
지금 타이밍이 아예 없진 않아 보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자, 조금씩 들어와서 하지만 정석으로도 만들어낼 수 있긴 합니다.
호나우두!
들어왔어요. 호나우두 이골!
이거 순간적으로 차현우 선수 라인 컨트롤 약간 미스 났거든요.
아, 김관영! 에덴 아자르 크게 접고 토모리, 아자르,
한 번 더.
어, 호날두!
호날두!
오!
지르코가 끊어냈고요. 자, 이렇게 결국 차현우 선수가 마지막 경기에서 리프 샌드박스의 오늘의
바로 곽준혁 공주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근데 저 공, 공주님 아니고 황제입니다, 황제.
네, 공주님. 아, 황제님.
네. 네네네.
<laughs> 오늘 경기 아, 드디어 황제 탈환했습니다. 경기 소감 먼저 들어볼게요.
아니 근데 이거는 근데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제작진분들이 너무하신 게 제가 삼 승 하다가 한 번 졌는데 무슨 저를 뭐 저 낭떠러지에 뭐 떨어진 그런 선수 취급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전 계속 일 라운드 때부터 오 라운드 때까지 계속 황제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공주가 아니라 황제신가요?
네.
오늘은 공주님 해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알겠습니다. <laughs> 하지만 좀 아쉬운 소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난 최호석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좀 아쉬운 경기가 나와서 아, 그 이후에는 최호석 선수 어떤 대화를 좀 나누셨나요?
어, 아니 최호석 선수가 뭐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크레이지 윈에서 제가 가장 쉽다.
예, 뭐 그런 얘기. 어, 왜 이렇게 크게 웃으시지?
아, 아 죄송, 공주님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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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아무튼 뭐 그런 얘기를 했던데 사실 뭐 최호석 선수한테 제가 그때 한 번 졌지 사실 그 전에는 제가 다 이겼거든요.
네.
그래갖고 뭐 조만간 또 리벤지할 기회가 있겠죠. 예, 그럼 제가 그때 무조건 이기겠습니다.
황제님의 리벤지 매치를 기대해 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이 곽준혁 선수가 세레머니 할 때마다 그렇게 반응이 핫해요. 근데 그 핫한 게 약간 욕설과 <laughs> 비난이 난무한 핫함이거든요.
네. 욕이요?
아, 아니 황제님께 왜 욕을 그렇게 하시는지 그래서 팬분들께 한 말씀 좀 해볼까요?
어 일단은 뭐 많은 분들이 아마 제 세레머니를 되게 좋아하시는 걸 알고 있어요. 사실 뭐 저에 대한 다 시기와 질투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계속 이 세레머니 할 생각이니까 예, 계속 앞으로 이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man, you must be kidding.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it's not probable, you're irresponsible. Too many obstacles, you gotta stop it, yo. You gotta take it slow, you can't be a pro, don't waste your time no more. Who the fuck are you to tell me what to do? I don't give a damn if you say you disapprove. I'm gonna make my move, I'm gonna make it soon. And I'll do it cause it's what I wanna fucking do. Cause all these opinions and all these positions, they come in in millions, they blocking your vision. But no, you can't listen, that shit is all fiction. Cause you hold the power as long as you're driven.
You're never gonna make it. There's no way that you make it.